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하나스팩 상장일이죠. 하나스팩은 네, 쳐다볼 일도 없을 것 같고, 자람테크놀로지 네, 60만 주에 130억 원이죠. 네, 아침에 유통가능 물량이 네, 60만 주. 네, 지금 체결 예상 수량이 12,000주. 거의 물량이 없고요. 네, 2,400만 주. 최근에 공모주 보면 아침에 네, 시가 매도 물량이 한 1조에서 한 1.2조 정도 쌓이는 듯한 모습이고요. 네, 아까 전 수량이 한 2,300만 주 줄었는데 조금 다시 늘었고, 과연 따상에 잠길지 아니면 따상 터치하고 내려올지, 최근에 계속 따상 터치하고 내려오는 경향을 보이죠. 네. 일단은 네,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뭐 어차피 8주밖에 안 되니까 좀 많다 그러면은 네, 분할 매도로 대응을 네, 아침에 네, 9시 장은 개시했고요. 네, 신영증권이 장애가 안 생겨야 될 텐데, 네, 조금 아침에 네, 역시 따상 터치하고 네, 흘러내렸죠. 네. 역시 팔았어야 되나요? <laughs> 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좀 기다려봤는데, 네, 흘러내려버리네요. 네. 네, 어플이 화면이 멈추는 장애가 생겼네요. 네, 다시 로그하고 로그인 했는데, 네, 매도를 못하는. 일단은 일부는 한 12,000원 정도, 52,000원 정도의 매도를 했고요. 일부는 네, 5만원 선에 네, 매도를 한 듯 합니다. 한 절반 이상은 52,000원 정도의 매도를 했고, 네, 왜 이럴까요 또? 네. 네, 하나는 네, 좀 흘러내리네요. 네. <laughs> 이거 균등 한 계좌밖에 안 하긴 했지만 조금 기분이 안 좋죠. 네. 네, 이러면 오늘 청약하는 네, 미래에셋 드림이죠. 드림스팩 1호. 네, 그거는 완전히 망할 듯 보여지죠. 네. 네, 거래원에는 네, 교보증권은 보이지 않네요. 지난번에 스팩 청약 시에 스팩 상장회 때 네, 큰 내상을 입었다고 네, 알려졌는데 네, <laughs> 안 들어오네요. 네. 네, 하나스팩은 네, 69주를 받았네요. 네, 69주니까 뭐 5원씩 따지면은 5, 7에 35, 350원 손실이네요. 네, 그리고 네, 아, 수수료는 없었고 일단은 뭐 며칠 두고 봐야겠죠. 네. 근데 거래량은 한 60만 주까지 올라왔고요. 유통 가능 물량 정도가 거래가 된 것 보여지고, 네, 거래가 급격히 빠른 속도로 네, 줄어들었어요. 네, 보통 이 정도라도 장 시작하고 네, 한 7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라도 아주 거래가 아주 살아있어야 되는데 네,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었죠. 네. 네, 저는 다 매도했고요. 네, 52,000원, 네, 51,000원 사이에서 다 매도를 했으니까 네, 평균 매도가 한 51,000원 정도에서 다 정리가 된 듯 보여지고요. 22,000원 받았으니까 뭐 3만원씩 남겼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3, 8, 24, 24만원 정도. 네, 뭐 나쁘진 않아요. 네, 나쁘진 않은데 생각한 만큼 네, 공모주 시장이 가진 않는다. 조금 내려왔다. 2월달 분위기보다는 조금 내려왔다. 네, 그런 느낌이고. 네, 시간이 좀 지났고요. 네, 5만원 벽을 깨고 내려왔고, 매수가 키움증권이 많죠. 네, 한 15만원 주 정도 많은데, 네, 소액 투자자들이 좀 손실을 봤다는 내용이고, 네, 공모주가 이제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었죠. 네, 상장일 날 따상을 기록하다가 이제는 따상을 터치하고 내려와서 이러고 있다가 그 다음에는 무슨 약간 데자뷰 느낌이에요. 공모가 언저리나 좀 아래 시작했다가 이렇게 그 다음 날이나 뭐 당일날 치고 올라가서 상한가를 들어간다든가 뭐 그런 형태의 예전의 모습을 보였었죠. 비슷하게 흐름이 가는 듯하고 이러면 금양이 조금 위태위태하죠, 사실상. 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